자, 이번 시간에는 제9강 선급비용 명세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급비용 명세서는 실제 할 게 별로 없어요. 주의할 점만 들으시면 돼요. 일단 원론적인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간단하죠? 자, 선급비용은 우리가 언제 이런 계정 과목을 들어봤냐면 결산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계정 과목이 보험료. 선급비용 보험료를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학습했죠. 회계 1, 2급 할 때. 그래서 선급비용을 미리 뭐 처리하였다. 이만큼을 뭐 해라? 취소하여라. 뭐 이런 것을 해서 우리가 개월수 계산해서 몇 개월이고 거기에 몇 개월을 취소시켜서 선급비용 보험료를 분개한다, 맞죠? 이게 컴퓨터가 자동으로 해줘요. 그래서 이거 학습하면 되게 억울해요. <laughs> 결산 때 하지 않아도 이렇게 내가 신고 조정으로 처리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이제 컴퓨터가 해주는데 이런 단어가 나와요. 한편산입, 양편산입, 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한편산입은 토일이든 말일이든 하루만 산입하는 것을 한편산입이라고 하고, 양편산입은 처음에도 산입하고 마지막에도 산입하는 것을 양편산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돈을 빌려가지고 내일 갚았어요. 그럼 이자를 하루치 줘야 돼요? 이틀치 줘야 돼요? 뭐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 현재 세법에서는 이자는 하루치만 계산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내가 보험을 오늘 가입해서 내일 해약을 했어요. 그러면 가입하는 즉시 내일 해약하는 그날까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초일도 산입하고 말일도 산입한다고 해서 양편 산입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한편 산입은 초일 불산입, 말일 산입이라고 해도 되고요. 초일 산입, 말일 불산입이라고 해도 돼요. 똑같은 이야기고, 우리는 일단 이런 개념이 있는데 대부분 문제는 보험료에서 나와요. 보험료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다 한편 산입입니다. 한편 산입. 근데 시험은 거의 다 양편 산입으로 나옵니다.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구분 등록하는 것은 F4고 이가 이제 기억해야 될 하나입니다. 딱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얘입니다. 과거 선급비용 추인할 때는, 과거 선급비용을 추인할 때는 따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F3로 조정만 해주면 된다. 이제 문제를 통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여기 388페이지 준비하겠습니다. 자, 388페이지입니다. 현재 문제 보니까 읽어볼게요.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선급비용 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 조정하시오. 자, 얘가 주의할 점이라고요. 주의할 점은 이제 전기분 선급비용에 관련된 부분이 있잖아요. 얘는 입력하지 않고 그냥 추인해 주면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입력 안 한다고요. 이게 오히려 더 쉽죠, 맞죠? 입력하려고 덤비지 말고 입력은 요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자, 선급비용 명세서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 딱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부분이 이제 보험료 나왔죠? 보험료, 공장 화재 보험료라고 되어 있다. 2번 선택. 자, 거래 내용은 공장 화재 보험. 자, 거래처는 F2 차이나리. 자, 시작일자, 종료일자, 자, 지급액. 지금 보니까 선급비용이 얼마라는 말이 딱 나온다, 맞죠? 얘가 선급비용이니까 얘가 미래에 보내야 할 금액인데 여기에 190863을 계산하겠다. 조정이 없죠. 이해가시죠? 대부분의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나오죠. 회사는 보험료로 처리를 하였는데 이것이 내년 뭐 3월까지다. 그러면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선급 비용을 계산한 문제가 나오는데 가끔씩 이런 문제 나오죠. 회사는 4월 1일 선급 비용으로 처리하여서 이런 문제 나오죠. 그래서 내년에는 뭐 이래. 그러면 이제 위에 같은 문제의 답은 선급비용 보험료가 정답인데, 맞죠? 아래 같은 것의 답은 보험료 선급비용이 답이잖아요. 자, 이런 때는 얘가 마이너스로 떠요. 마이너스로. 그때는 이제 회사 계상액이 엄청 커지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또 나중에 문제 보면 나올 건데 대부분의 문제는 조정 대상 금액이 양수로 뜨지만 가끔씩 마이너스 뜰 때도 있다. 자, 밑에 거 똑같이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장 자동차 보험 F2 근대 해상화재. 자, 이번에 거는 회사 계상액이 없기 때문에 조정 대상 금액이 떴다, 맞죠? F3 바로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제 여기 공장 자동차 보험이라고 쳐도 되겠죠. F6 누르시고 F6 누르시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1020435 땅 1 땅 땅 땅.
자, 아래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겠습니다. 선급보험료, 본사 자동차 보험, F2 삼성화재, 그래도 이제 자동으로 나온다, 맞죠? 마찬가지로 F3 눌러주시고 이 금액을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 본사 자동차 보험 526430 땅 1땅 땅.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잠시만 보세요. 여기에 있는 요 숫자를 잠깐 째려봐 주세요. 요 숫자가 1020435다. 맞죠? 네, 살짝만 쳐다보세요. 내가 이거를 예를 들어서 선급 임차료를 선택하게 되면 한편 산입이 되죠. 숫자가 이렇게 바뀝니다. 보셨어요? 자, 공장 보험료 볼게요. 이렇게 바뀝니다. 맞죠? 요거 선택 잘못하면 틀려요. 선택 잘못하면 틀리고 F3 눌렀을 때 요즘에는 이제 각각 계산하기 때문에 직접 입력을 조금 이용해서 입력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도 이제 주의할 점이 이제 얘라고요. 아주 쉬워요. 자본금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지에는 이제 을지가 전기 유보 잔액에 남아 있는 건데 전기 유보 잔액은 기말만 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앞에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요 기말이 당기에 도래했으니까 전부 다 뭐 해야 돼요? 손금 산입해야 되죠. 그래서 F3 눌러주시고 얘를 여기에 입력하면 안 된다고요. 이해가죠? 그냥 F3 누르시고 여기 손금 산입에 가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671000이 다 당기 독립했기 때문에 전기 선급 비용 제가 671 플러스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숫자가 이제 밑에 안 뜨는 형태잖아요. 밑에 있는 것이 위에 뜨는 것은 걱정 안 하는데 이렇게 없는 경우는 틀릴 가능성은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이 없다라고 해서 놓치지 말라는 뜻이에요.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자, 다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406페이지. 자, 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세 개는 입력하면 되는데 얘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그 특이한 놈입니다. 처음에 300만 원 납입하고 선급 비용을 많이 계산한 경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입력했는데 첫 번째 거는 회사 계상액이 없는 놈이고 어쨌든 둘 다 이제 플러스 항목을 띄게 되었는데 마지막 한 놈이 마이너스 항목이죠. 이 마이너스 항목은 이제 선급 비용을 149만 원 해야 되는데 180만 원만큼 잡았다라는 말은 너무나도 많은 비용 취소를 했다라는 뜻이에요. 개념은. 그 뜻을 모른다 하더라도 이제 요거는 이제 그냥 입금 산입이고 얘는 송금 산입이라는 걸 아시겠죠? F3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넣었어요. 넣었는데 조금 이제 주의 깊게 한번 보고 한번 볼게요. 이제 여기는 이제 글자가 뭐죠? 유보 발생이다, 맞죠? 그다음 여기도 뭐죠? 유보 발생인데 요 아래 거는 유보 감소입니다. 얘가 전기 선급 비용입니다. 전기 선급 비용이 이제 하단에 있는 요 부분인데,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을지는 기말 데이터만 보시면 됩니다. 자, 기말 데이터인데 요 기말 데이터 부분에 대해서는 취인해 줘야 되니까 유보 감소를 하면 됩니다. 아까 문제에서도 이제 유보 감소라는 걸 주의 깊게 안 봤지만 혹시 불안해할까봐 여기에 전기라고 치면 이제 이렇게 어느 것을 선택해도 문제는 안 되는데 전기에 관련된 거는 딱 치면 이제 유보 감소라는 글자가 뜹니다. 알겠죠? 네, 감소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이번 문제는 450페이지 하겠습니다. 자, 풀이하겠습니다. 이 문제의 단점은 이거죠. 각 건별로 한다. 너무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 요거 입력하면서 약간 느끼셨겠지만 선급 비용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없는 것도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아, 요거 하나 더 있다. 만약에 이 보험료가 대표이사의 보험료래. 그러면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송금 불산입 상례예요. 바로. 알겠죠? 그 입력하면 안 돼요. 지금 이행 보증 보험료 같은 경우는 계약기간 이내기라서 선급 비용이 없지만 그냥 입력하셔서 이렇게 조정 금액이 없으면 됩니다. 이렇게 뜬 거 시키는 대로 세 가지 다 입력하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 문제. 자, 본 문제는 일단은 여기는 왜 이제 기초잔액이냐면 지금 자본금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전년도 데이터가 아니라 올해 데이터예요. 전년도의 기말이 올해 기초가 되기 때문에 되어 있고요. 문제 깔끔하게 숫자가 없잖아요. 맞죠? 숫자가 오히려 있었으면 여러분들은 이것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될 수도 있었어. 그래서 올해 것이기 때문에 기초잔액을 보는 거고, 전기 자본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를 볼 때에는 기말 잔액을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 56만 원 때문에 발생된 정답은 여기에 있는 전기 선급 비용에 관련된 유보 감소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 과목은 채점 대상이 아니니까 다른 거 고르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여기가 보니까 여기 뭐라 돼 있죠? 와, 위에는 보험료예요. <laughs> 위에 거는 보험료인데 아래 거는 임차료예요. 그래서 요거를 보험료라고 선택하면 금액이 달라져요. 그래서 임차료로 해서 정답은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칫 요런 거 실수해서 이 점수가 몇 점이야? 눈물 나오는 만한 문제 나왔죠? 이것이 2점, 2점, 2점. 주는 문제인데 이런 거 틀리면 안 되겠죠. 자, 까망이 마지막 문제입니다. 527페이지. 자, 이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까와 달리 얘가 연도가 2022년도 남았죠. 아까 문제랑 조금 비교해서 보시면 얘는 기말잔액을 보셔야 되고, 당기의 보험료가 다 만기가 되었다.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제가 입력이 좀 늦었던 이유가 얘를 이용 한번 해봤거든요. 얘를 이용하니까 여기까지는 불러줘요. 나머지는 내가 좀 고쳐야 돼요. 다 고쳐야 돼요. 그래서 비추, 불러오기를 비추. 그래서 정답은 본사 건물 보험료 두 건이랑 정기보험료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우리 파랑이 문제. 파랑이 문제는 제가 힌트 안 드렸어요. 어려운 게 아니라 틀릴 수도 있겠다라는 문제입니다. 시작합니다. 여기 현재 보면 2022년도 데이터는 입력하는 것이 아니고요. 얘를 아마 입력해보면 이 숫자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입력 안 해봤는데, 예를 들어 이 날짜를 1년씩 연장시키면 이제 이 숫자가 나올 것 같아요. 내가 해보진 않았는데 한번 해볼게요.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예를 들어서 점점점 할게요. 점점점 하고 20230501, 20240430 이렇게 넣었을 때 732 플러스 넣으면 비슷하게 나오죠. 242663 조금 다르다 맞죠? 이 다른 이유는 2022년도가 뭐 366일이었나? 뭐 그랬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문제가 임의로 이제 그렇게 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전년도 거는 입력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입니다. 전년도 거는 입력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건을 입력할 때 이 단어에 속으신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여기 회사 계상액의 의미는 선급비용 계상액이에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회사 선급비용 계상액이에요. 이 계상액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입력을 하셨을 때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쭉 입력하셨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입력하셨을 거 아니에요. 맞죠? 여기에 넣을 때 전액 선급 비용 계상했다는 말은 125만 원이 전액 다 회사 계상했다는 이야기고요. 아래 보시면 전액 당기 비용 계상했다는 것은 선급 비용이 0이다라는 뜻이에요. 선급 비용이 없어야 되는 거죠. 이 단어에 속은 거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 단어 두 개를 에 따라 위에는 전부 다 125만 원은 선급 비용 잡으시고 아래에 있는 240만 원에는 회사 계상액이 없어야 한다. 뭐 그런 겁니다. 그 외에 이제 F3 누르시면 이제 이런 질문 하시던데 여기 있는 이제 전기 거 말고 이제 공장 화재보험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이렇게 계산기에 두드리면 오른쪽이 많죠, 맞죠? 오른쪽이 많다라는 것은 오른쪽에 240471의 의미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애가 이제 일로 올라갔고 여기 있는 것은 이 두 개의 합입니다. 이 두 개의 합. 얘는 이제 밑에 거 보고 입력하시면 안 돼요. 위에 두 개의 합이 결과물이 떨어지는 거고, 전기 선급 비용만은 유보 감소로 잡아주셔야 돼요. 자, 요 문제 조금 틀리셨으니까 조금 체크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요거 지금 설명 조금 해드릴게요. 요거 부분. 여기서 이제 선급비용 명세서 지금 열은 상태에서, 여기 열은 상태에서, 여기 F4 계정 구분 등록이라고 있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책에는 없는데, 계정 구분 등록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 빈칸이 있잖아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선급 수수료 이렇게 한번 쳐보실까요? 선급 수수료라고 치고 밑에 한편 산입, 양편 산입인데 보험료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한편 산입이라고 했죠. 한편 산입을 하셔서 확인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가 떠요. 여기 이렇게 네 가지. 아까 왼쪽에 이거 숫자 안 뜨는 거 있잖아요. 여기 누르니까 되네. 여기가 뭐 아까 어떻게 지웠지? 여기 누르니까 네, 알겠죠? 이렇게 네 가지가 뜨는 방법은 계정 구분 등록을 누르시면 됩니다. 구분 등록 시는 F4를 이용해서 추가시키고 과거 데이터는 입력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나머지는 우리가 다 한번 해봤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급비용 명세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